안녕하세요. 로버트쌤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put out에 이어서 여덟 번째 구동사 시간이에요. 자, put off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뜻이 있고요. 이제 하나씩 살펴볼 거예요. 자, 처음에 미루다, 연기하다. 이야, 이거는 절대로 몰라선 안 되는 겁니다. put off의 뜻 중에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는 뜻이에요. 이건 모른다 그러면 이제 섭한 거죠. 오케이. 미루다, 연기하다. 꼭 알아두세요. 자, postpone, delay, 지연시키다. 자, 그 다음에 reschedule, schedule 이라고도 발음해요. 자, reschedule. 일정을 다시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안 하는 거예요. 나중으로 미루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procrastinate, procrastinate. 요거 많이 나오는 거죠. 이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shelve 라는 단어가 있어요. shelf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맞아요. 얘는 선반에 놓다라는 동사어예요. 선반에 놓다라는 동사어가 선생님 왜 미루다 연기하단가요? 얘가요. 자, 선반에 놓으려면 우리가 이런 데이트 있죠. shelf date. 이 유통기한이에요. 그러니까 상점에서 물건을 진열해 놓고 팔 수 있는 기한이에요. 그 expire 되는 날짜를 얘기하는 거죠. expiration date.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expiration date. 이렇게. 이게 유통기한인데요. 자, 유통기한이 아직 안 지났으니까 앞으로 더 놓을 수 있죠, 선반에. 보류하다는 뜻입니다. 얘는 폐기 처분하는 걸 보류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보류하다예요. Put on ice. 동결 상태로 놓는 겁니다. 얼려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뜻도 알아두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됩니다. Shelve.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Can we put it off until next Friday? 다음 주 금요일까지 좀 미루면 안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흥미를 잃게 하다, put off, 흥미를 잃게 하다 라는 뜻도 있다. 얘는요, 보통 수동 형태로 많이 써요. 그래서 tire out, wear out은 그냥 이제 it wears me out 노래에도 있어요. It wears me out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재미없어 이런 거예요. 자, dull 하면 사람 갖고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 지금은. 자, 칼날이 무딘이란 뜻도 되고요. 그리고 bore, 지루하게 하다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 사람이 뭔가 날카로운 그런 게 없어요. 날카로운 게 없다는 개념이 dull이거든요. 날카로운 게 없으니까 이 사람한테서 찾아볼 장점 같은 게 별로 없는 거예요. 뭔가 매력 포인트가 느껴지지 않는 거. 그런 게 바로 dull이라는 거예요. dull, bore 이러면 흥미를 잃게 하다라는 뜻이다.
I was somewhat put off by so many people wearing it. 자, 어제 큰맘 먹고 하나 샀어요, 옷을. 근데 다음날 나가봤더니 사람들이 나랑 똑같은 옷을 입고서 지하철 맞은편에 앉아 있는 거예요. Awkward 하죠? 아우, 아주 좀 난처한 상황일 거예요. 자, 근데 출근을 딱 하는데 저 앞에서 또 똑같은 옷을 입은 사람이 지나가요. 입기 싫겠죠. 그러니까 흥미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 의미로 예문 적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그 옷은 이제 당근행이 되겠죠? 자, 아니면 그냥 갖다 버리거나. 그럼 안 돼요. 나중에 속담에서 또 다룰 거지만. 자, 3번 방해하다는 뜻입니다. Disturb, interfere, distract. 자, distract 같은 경우는 이거는 주의를 산만하게 해서 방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미국에서 일할 때 탐이라는 우리 위에 부장님께서 저한테 오셔갖고 매번 통화하고 있거나 아니면 이메일 작성하고 답변하고 있는데 갑자기 똑똑 "Robert, quick question" 이러면서 막 물어봐요. 아, 지금 한창 뭘 써야지 하고 적고 있었는데 갑자기 흐름이 깨졌어요. 그래서 그때 생각나서 한번 써봤어요. 자, 방해받는다 항상. 근데 so-called가 나왔어요. 소위, 이른바 이런 뜻입니다. So-called quick questions. 이른바 짧게 질문할게 라는 말로 나는 방해를 받아요 항상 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불쾌하게 하다예요. 자, bother, disturb, 그 다음에 irritate, annoy. 요거는 이런 순서대로 제가 쓴 거예요. 자, 어우 성가셔. 아유 성가셔. 이거 여기까지는 소노 정도 될까요? 이제 중노로 슬슬 넘어갑니다. Disturb. 이제 제가 또 언제 찾아올까 불안해요. 또 와서 또 방해할까봐. 그러니까 방해하다의 연장선이에요. 자, irritate. 이 짜증이 섞입니다. 아, 어쩌라고 이러면서. 자, annoy. 화가 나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불쾌하게 하다의 동의 표현들을 잘 알아두시고요. I was put off by her rude behavior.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나는 불쾌했어요. 그녀의 무례한 행동이. 근데 behavior가 behave의 명사형이잖아요. Behave 가지고 너 예의 바르게 행동하렴 이렇게 얘기할 때 behave yourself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재귀대명사 관용적 표현이에요. Idiom이죠. 자, behave yourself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요? 예의 바르게 행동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떼어내다예요. 떼어내다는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내 나쁜 습관 같은 거, 그런 거를 없애는 거예요. 자, I want to put off my bad habits. 그쵸? 멀리 떼어놓고 싶어요. 이제 내 몸에서 나가 하고 싶어요. 이거예요. 떼어내다가. 자, 그래서 my bad habits를 떼어내고 싶습니다 라는 문장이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put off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동사는 어때요? 아, 지금 다 없어졌네요. 구동사든 속담이든 어휘든 계속 말을 해버릇해야 됩니다. 말로 자꾸 해봐야 머리에 남아요. 그러니까 꼭 그 점 인지하시고 계속 읽기 연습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걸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